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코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교감할 아이의 이름은요, 이름이 열매입니다. 열매라고 하고요. 지구별을 떠나서 별이 된 아이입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네, 특별히 질문사항이 없이요, 전부 요청의 말로 채워졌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이야기들을 전하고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열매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잔잔한 작은 연못이 보입니다. 그리고 무언가 이제 연못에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연못 위를 열매가 물을 밟고 다닙니다. 근데 물에 빠지질 않아요. 네, 물에 빠지질 않아요. 물을 밟고 막 뛰어다니는데요. 물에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게 연못이 아니라 그냥 뭐 빗물처럼 조금 고인 건가 라고 자세히 봤더니 확실히 연못이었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연못이었는데 빠지지 않고 막 뛰어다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이상하게 뭐 낯설지가 않아요. 뭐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무언가 이렇게 쫓는 것 같아요. 연못을 막 뛰어다니면서, 위를 뛰어다니면서요, 무언가를 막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제 눈에는 그게 뭘 잡으려고 하는 건지 아무리 봐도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무척 아이가 재밌어 하고요. 막 웃습니다. 웃으면서 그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잡으려고 깡충깡충 뛰어다니는 게 보입니다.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 열매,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네요. 잔디가 드넓게 넓게 펼쳐져 있고요. 군데군데 작은 연못들이 있는 게 보입니다. 네, 근데 그 주변에 그 잔디가요, 생각보다 좀 높이 자라 있어요. 그래서 열매의 몸이 반 정도는 잔디에 가릴 정도로 잘 안 보이더라고요. 뭐 누가 잔디를 한번 속 시원히 좀 밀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잔디를 아무도 손질 안 하니까 잔디가 좀 높이가 좀 높게 자란 그런 이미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해서 우선 일단은 궁금해서 먼저 물어봤습니다. 뭘 쫓고 있었던 거야? 뭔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새요 라고 합니다. 새? 그게 새였니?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는데 라고 제가 물어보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 거예요 라고 합니다. 초등학생의 친절한 목소리 같이 들립니다. 마음이 따뜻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저한테 친절하게 알려줄 때, 아, 이 아이는 좀 마음이 좀 따뜻한 아이구나, 이런 것들이 전해집니다. 이제 요청을 이거를 신청해 주신 분이요, 할머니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열매에게는 하미라고 했대요. 그냥 하미, 하미한테 와, 뭐 하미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미라고 합니다. 하미가 열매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소식을 전하러 왔어 라고 제가 이곳에 방문한 목적을 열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아이를 바라보는데요. 눈이 너무 이쁩니다. 아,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요, 나도 너무 이런 정말 천사 같은 아이들 만나보고 싶다 라는 생각 정말 많이 합니다. 네, 눈이 너무 맑은 아이입니다. 엄청 많이 사랑받았겠다 싶습니다. 정말 눈이 정말 이쁜 아이예요. 하미는 할머니께서는 늘 열매에게 하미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미라고 해도 이게 무슨 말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할머니입니다. 네. 17년 동안 열매가 함께하는 동안 너무 고마웠고 그동안 고생했다고 하미가 전해달랬어 라고 요청하신 말을 전했습니다. 열매가요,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기뻤고 좋았어요. 편안했는걸요 라고 합니다. 고생이라뇨. 하미가 나 때문에 마지막까지 고생하셨잖아요 라고 합니다. 지금도 감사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원래 열매가 아이들이 넷이 있었나 봅니다. 네. 근데 마지막까지 남아있었던 애가 열매였고요. 넷에서 혼자 남아 외로웠을 텐데 잘 견뎌줘서 하미가 기특했다고 전해달랬어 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열매가요, 가족들 하나하나 곁을 떠날 때마다 하미도 같이 있어 주었잖아요 라고 합니다. 전부 하미가 있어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네요. 다 하미 덕분이에요 라고 합니다. 나 혼자였다면 많이 힘들었겠지만 하미와 함께여서 기운 낼 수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하미는 할머니는 열매에게 잘해주지 못해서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어 라고 이 말도 전했습니다. 열매가요, 저에게 단 한순간도 하미가 진심 아닌 적이 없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미안해하지 말아요. 하미는 저에게 늘 최선을 다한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하미가 하는 말, 하미가 주는 것, 그 모든 것들은 늘 최고였어요. 나를 많이 아껴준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 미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먼저 간 아이들 만나서 마음껏 뛰놀고 이쁜 거 좋은 거 많이 보면서 행복하고, 그리고 먼저 간 아이들에게도 안부 전해달라고 부탁하셨어 라고 이 말도 전해주었습니다. 열매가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다들 모두 하미 그리워해요. 그리고 난 이제 아프지 않아요. 모든 것은 안전해요. 그러니 하미 염려 마세요. 하미의 사랑을 다 전해줄게요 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무지개다리를 건너서 잘 가라는 말도 또한 고마웠다는 말도 못하고 보내서 할머니께서 가슴이 정말 너무 아프시다고 이 말도 전해달라고 했어 라고 전했습니다. 열매는요, 내가 옆에 없다고 가슴 아파하지 않아도 돼요 라고 합니다. 난 언제고 할머니 옆에 있을 거니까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린 꼭 다시 만날 거예요. 그때까지 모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그때 저에게 그 가슴으로 전해지는 감정이 뭐였냐면요. 그때까지 기다리는 그 기다림의 시간에 아이들이 그리워해요. 열매가 아이들이 그 시간을 고대하고 있어요. 네, 그때 다시 볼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요. 빨리 보지 못하니까. 네. 지금의 할머니께서 아이들을 보지 못하는 답답함하고요, 그리워하는 거하고요, 그 마음 그대로 열매도 무지개다리 건너에서 그 시간만큼 그런 먹먹함이 같이 전해져 옵니다. 제가 이거를 전하면서 정말 아이가, 네, 정말 아이가 다 알아요. 할머니가 전해주었던 마음, 말, 그런 모든 것들을 열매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당분간은 하미 곁에 두어주세요 라고 합니다. 할머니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눈물 흘리지 말아요. 모두 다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합니다. 할머니와 함께하며 행복했고 즐거웠어요. 사랑도 부러울 것 없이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후회 같은 거 없어요 라고 합니다. 괜찮아질 거예요. 걱정 마세요 라고 저에게 마지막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저는 열매하고 이렇게 교감을 마쳤거든요. 다른 거 뭐 다 잊어버려도 돼요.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되는데요. 이거 하나만은 할머니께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마음, 제가 느끼는 거, 열매는요, 정말 그 주신 사랑을 온전히 다 갖고 있어요. 다 기억하고 있고요. 가슴에 다 가지고 있어요. 그걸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슬퍼하지 않으셔도 돼요. 후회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괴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이가 할머니께서 주신 사랑을 너무나 잘 알고 무지개 다리를 건넌 겁니다. 그러니 미안해 하실 것도 없어요. 아이가 충분히 넘치게 사랑받았다고 하니까요. 괴로워하실 거 없어요. 괴로워하시는 것보단요, 아이가 위에서 무지개다리 건너서 행복하게 잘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나눈 교감은 이렇습니다. 혹시라도 다음에 어떤 또 궁금한 것이 생긴다면요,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무료도 있으니까요. 지금 이거는 유료 교감인데 이제 허락을 해줘서 업로드를 한 거지만 무료 교감도 있으니까요. 무료 교감 때도 메일 보내서 또는 카톡으로 지금처럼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또 교감을 나눠서 소식을 전해줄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무지개다리 건너면은 다시는 못 보고 뭐 연락도 안 되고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저도 사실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거든요. 죽은 사람으로 치면 죽은 자하고 어떻게 연락을 할 것이며 내 말의 마음을 전할 것이며 그들이 하는 얘기를 듣겠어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굳이 들어야 된다면 어떤 무속인을 통해서든 심령사를 통해서든 그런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아이들도요, 사람이 우리가 심령사를 찾든 무속인을 찾든 저희 같은 애니멀 커뮤니케이터를 찾든 똑같다고 보면 돼요. 네, 그거를 뭐 부정적으로 볼 건 아니고요. 저도 이제 그거 이렇게 교감을 하면서 평소에 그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완전 뒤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저 자신도 많이 놀라긴 하지만 아이들의 소식 궁금하잖아요. 네. 그러면 언제든지 메일을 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아무것도 없이 잘 있다라는 것만 알아도 사실은 되게 안심이 되거든요. 우리 지상에 남아있는 부모들은요, 아이들이 혼자 또는 가서 친구도 못 사귀고 맨날 아파서 갔는데 거기서도 아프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의 소식을 실제로 우리가 걱정은 그렇게 하지만 어찌됐든 교감을 통해서 아이의 소식을 받으면 조금 더 따뜻하게 마음 안 아프게 위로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위로를 받겠어요. 뭐 주변 식구들이 위로해준다고 해줄 수 있겠지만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언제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요, 메일을 보내주세요. 아니면 뭐 카톡으로 이번처럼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교감을 나눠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